어, 약간 쉬운 것만 좀 하고 싶은데 오늘은 약간 어 오케이, 그럼 바로 가볼까요? 아, 초반부터 안 좋은 거냐? <laughs> 딱, 딱 이텐인데? 맵 길이가, 아, 짧네요. 이러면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이러면 일 퍼. 오케이, 일 퍼 했고요. 자, 빠르죠? 굉장히 빠릅니다. 던. 어, 좋은 거 나왔죠. 이백삼십구 등이면 그래도 나름 좀 괜찮은 맵 같아, 그지? 아, 맵 길이가 일단 짧아요. 일 분 이십사 초면 이 퍼 가는데 쉬울 것 같아. 어? 오케이, 이 퍼 갔습니다. 네. 어, 빨리 깼죠? 제발, 제발 저기 아래 뭐 한 삼백 위에서 사백이 있잖아요. 저희가 막 불배 이런 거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제발 가자. 어, 야타 가라수. 야타 야타 초반에 비행기 있는 맵 아닌가? 맵 길이가 근데 엑셀이라 어디까지 가야 돼? 엑셀이네? 어, 여기까지 오면 돼. 비행 넘기면 끝입니다. 비행 넘기면. 벌써 삼 퍼 갔죠? 아, 개빠르죠? 미친놈이죠? 아니, 어때요? 아니, 오 템 만에 삼 퍼. 아, 지렸죠? 갈게요. 뭔 맵이냐? 아까 데몬 페이스가 약간 그랜파 데몬인데? 아닌가? 괜찮겠지? 어. 일단 맵 길이 합격이죠? 사 퍼 가는데 일 분 삼십팔 초? 호감 느낌이죠? 어. 야, 이거 금방 끝나는 거 아니야? 좆됐다. 아, 여기도 아니야? 에반데? 여기서 딱 죽으면 사 퍼다. 빨리 눌러야 된다. 저기 아래 거. 오케이, 사 퍼 왔죠? 여기서부터 중요해. 오 퍼부터가 진짜 헬이거든요? 만약에 메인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망하지만 메인이 안 나온다 그러면 괜찮지 않나. 가자! 그렇지! 삼백이십사 등. 오늘 나온 것 중에 가장 순위가 낮, 낮죠? 좋아요. 네. 어, 야, 이 길이 뭐야? 일 분인데? 아니, 좋은데요? 오케이, 바로 가보자. 투풀 아니야, 투풀 아니야, 투풀 아니죠? 살았죠? 어. 오퍼니까 여기까지 가면 돼요. 오케이. 아, 야, 진짜 이거, 이거 가시 에바 아니냐? 삼백이십사 등이야, 이게?
그리고 잠시 후.
야! 해냈다. 해냈다. 오퍼 왔다. 해냈어 나. 제발 제발 삼백 위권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선생님 사백 위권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 오백 위권도 나올 수 있다고요? 볼륨이나 전기를 주신다고요? 아니 팔백 위권까지 나오는 거예요? 아니 팔백 위권이야? 어... <clears throat> 일 분 십이 초짜리입니다. 네, 일 분 십이 초예요. 님 큰일난 그랜파 입겔이라고? 어, 육 퍼야! 잠깐만, 님들 육 퍼 개쉬운데? 아, 까비. 아, 이게 쏙 들어가는 게 어려워. 사 퍼? 사 점 육육구요? 어? 뭐야? 와! <laughs> 개빨리 깼죠? 네, 백삼십팔 호템 컷? 아니 메인 무슨 메인이야. 메인 뜨겠냐? 안 떠요! 메인 안 뜨죠? 삼백칠 등! 칠 퍼 가겠습니다. 롱이죠? 일 분 십삼 초 일단 호감이에요. 좋아요. 이 맵도 제가 봤을 때 어, 초반에 약간 쉬워 보여요. 아닌가? 웨이브가 왜 이러지? 초반 아니겠지? 아닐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괜찮은데 괜찮은데? 야, 진짜 좋아. 잡았죠? 칠 퍼 개빠르게 왔죠? 아니 미쳤죠? 이 새끼 모임. 쓰리 투 원 슛! 야, 이거 좀 그런데? 이, 난 좋긴 한데. 야, 그럼 내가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레거시 뺄게. 간다. 아니 뭐 상남자. 오늘 방송 재밌으셨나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어... 야! 야! 날먹! 날먹 뭐야! 날먹 뭐야! 날먹 뭐야! 아니 왜 팔 퍼에서 멈추냐고 이 새끼야! 어? 아, 팔 퍼 맞네? 어? 어? 아 그렇지! 씨발! <laughs> 컷! 메인 리스트 가도록 할게요. 가자. 요거는 존나 쉽죠? 요거는 요거는 자, 제가 이 퍼를 또 가놨어요. 요거는 리셋하고 할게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일 퍼는 아니고요. 점프 한번 해주면 일 퍼 가죠. 일 퍼 done. 자, 이 퍼. Mayhem! 또 영태님 맵이죠? 음, 일 퍼를 가놨기 때문에 이 퍼를 가면 되죠. 또 영어떼기님 hardest. 여기까지 오면 되네. 잠깐만, 뭐야? 존나 쉬운데? 칠십오 등 오네가이시마스! 인데 뭐냐? 뭔 맵이냐? 컨버스처? 이렇게. 오케이. I beat it. 삼 퍼 왔구요. 살아있는 전설 조인규 형님, 조인큐 형님 지금 삼 퍼까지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사 퍼, 오 퍼 무탈하게 별일 없게 부탁 좀 드립니다. 바로 사 퍼 가겠습니다. 클라이맥스! 존나 쉽죠? 이 새끼 존나 무서워 시발. 티어 표시가 안 떠요. 뭐야. 어, 사 퍼 개쉬운데요? 아, 진짜 까시들 혐오증 걸릴 것 같아. 킥! 킥이거든요. 네, 사 퍼 성공했습니다. 제 운명을 결정해줄 녀석. 쓰리, 투, 원. 어? 개 좋은데? 님들 거. 이건 제 reroll권 쓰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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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